네, 아우 인기가 많으시겠어요. 잘생겼지, 핸섬이지, 훈남이시지. 뭐 우리 조기용 요양보호사님의 예, 주야간보호센터에서 어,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조금 듣고 싶어서.
저희는 오랫동안 한번 나오시면 정말 만족해들 하십니다.
아,
그런 것은 센터에서 운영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남자 어르신들은 남자 선생님들이 케어를 하기 때문에 남자 요양보호사는 어, 거기에 맞는 또 직무가 분명히 또 따로 여자 선생님들하고 달리 있습니다.
아. 선생님 지금 일하신 지 아직 일 년은 채 안 되셨죠?
네.
어, 지금 한 몇 개월 정도 되셨어요?
어, 지난 칠월 십이일 제가 우리 열린 교육원에서 이제 취업을 놓고 기회를 주셔서 지금 현재 있는 곳에서 면접을 받고요.
아, 음, 네.
또 수습을 거쳐서 지금 십일 개월 차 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일 년이 곧 되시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일하시면서 뭐 좌충우돌 또 많은 이런 일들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
어, 선생님 얘기하시는 거면 항상 이게 보람을 가지고 재밌게 일하시는 것처럼 말씀을 하시거든요. 개인적으로 몇 번 만나셨을 때. 어, 주간 보호, 주야간 보호센터에서 이제 주간에도 보호하고 야간도 보호하는 게 이제 주야간 보호센터, 어르신 유치원 같은 데인데, 어, 일하시면서 뭐 이렇게 굉장히 감동적인 혹은 굉장히 보람이 있었던 이런 에피소드가 있으실까요?
네. 어, 사례가 어르신별로 뭐 다 여러 번씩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일 좋은 건요, 이제 저희 센터는 뭐 신앙에 따라서 좀 다르지만 저는 크리스찬입니다.
네.
그래서 어르신들 중에 보면은 교회라든가 종교를 가지신 분들이 있었을 때 서로 그분들한테 뭐 기도를 해드리거나 노래를 같이 불렀을 때 좋아해 주시고 또 그런 분위기가 어, 세상적인 그런 유행가보다도 더 편안해 하시고 또 가족들도 좋아하시고 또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힘들어서 못 나오셨는데 또 댁에 가셔서 사회복지사 선생님하고 같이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다시 모시고 나온 적도 있고 그래요.
음,
네, 꼭 종교를 떠나서 우리 어르신들을 어떻게 하면은 어, 섬길지 그런 부분들은 기본적인 성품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르신을 어떻게 하면 사랑하고 다독여서 또 힘을 내게 할지는 각자의 개인의 역량에 따라서 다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아, 그러시군요. 아우, 선생님은 그 종교가 있으셔서 어쨌든 어르신들이 그냥 집에서 무료하게 이렇게 티비만 보시든가 뭐 누워서 계시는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기력이 있는 분들은 주야간 보호센터를 이용하셔서 어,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하시고 또 식사도 굉장히 영양가 있는 뭐 간식, 오전 간식, 또 점심 식사, 오후 간식 보통 이렇게 다 제공을 하고 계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실 수가 있고 또 영양가 있는 식단도 제공을 하고 계시고 이런 부분에서 무료하지 않고 또 식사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같이 이제 나이 들어가시는 분들하고 어울릴 수 있고 또 요양보호사님들하고 계속 이렇게 교류를 하시고 이러는 것들이 어르신에게 되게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선생님, 그 프로그램들은 주로 어떤 거를 운영을 하고 계시나요? 그 주야간보호센터에서는?
이제 이제 코로나 직전 또 코로나 상황, 지금 코로나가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완화가 된 상황이잖아요.
네, 네,
제가 들어가기 전에는 코로나 상황이어서 되게 엄중했습니다. 그래서 외부인 출입 금지, 뭐 가족들도 그렇고요.
네, 네, 네,
또 외부 강사 모든 프로그램 중단돼서 상황에 제가 들어갔고요. 그렇다 보니까 요양 선생님들이 프로그램을 다 진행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었어요. 근데 지금은 코로나가 완화가 돼서 어, 외부 선생님들도 오시고 또 실습생들도 오시고 해서 많이 완화가 되고 또 야외 나리들도 나가니까 너무 좋아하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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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르신들이. 정말 콧바람 쐰다는 게 얼마나 좋은 건지 저희 센터에서는 그걸 많이 추구하고 있고요.
아유, 좋으시겠네.
또 저희들 입장에서도 피로도가 많이 어, 완화돼서 정말 좋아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현장 실습도 보내고 있죠.
네. 네, 네 분 오셨습니다.
네. <laughs> 아이고, 네, 감사하죠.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현장 실습 받아주셔가지고.
네, 네,
네. 선생님은 그러면 그 주야간보호센터에서 지금 일 년 정도 일하고 계시는데, 어, 굉장히 그 열심히 또 보람을 갖고 일하시는데, 또 후배분들한테 본인도 이렇게 취업을 하기 전에 굉장히 망설이고 하셨거든요.
네.
저희가 여러 번 이렇게 취업을 안내를 해드렸는데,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유를 대시면서 망설이다가 이제 취업을 하시고 이제 지금 성공적으로 일을 하고 계시기는 하는데, 어, 후배 요양보호사님들에게 어, 주야간보호센터에서 일을 하려면 이러한 자질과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라고 얘기해 주실 이런 요령 뭐 이런 거 있을까요?
뭐, 왕도가 없습니다.
아, 네.
개미처럼 정말 슈퍼맨처럼 슈퍼우먼처럼 마음을 다지셔서 일하셔야 합니다.
아,
어, 자기만 생각할 게 아니라 어, 동료와 같이 일할 때 내 어르신, 뭐 선생님 어르신 구분하면 안 됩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우리 어르신들이 힘들어하고 도움이 필요할 때는 그걸 따지지 말고요. 무조건 몸으로 먼저 해결한 다음에 그리고 그 선생님께 또 말씀드려야 되고 그런 상황들이 여러 가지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체력을 요구합니다. 그 체력은 무한한 체력입니다. 계속 사랑을 주셔야 하기 때문에 뭐 정말 발전소처럼 스스로 체력 관리하시고요.
와.
또 다치시면 안 됩니다.
네.
내가 다치면 동료에게, 센터에게 짐이 되기 때문에 또 내가 돌보는 어르신을 내가 돌보지 못하면 마음 아프잖아요. 그래서 체력 관리 먼저 하셔야 됩니다.
아.
먼저. 그래야 어르신을 돌볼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 조기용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우리 요양보호사들은 체력도 슈퍼맨 체력이어야 되고, 인내력도 뛰어나야 되고, 유연성도 있어야 되고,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능력도 있어야 되고, 무슨 슈퍼맨이나 슈퍼우먼 같은 능력을 요구하는데, 근데 사실 장기요양 시설들은 대부분이 최저임금 수준이거든요. 아, 이런 것들은 좀 안타깝네요. 그래서 뭐 이제 앞으로 요양보호사의 처우라든가 뭐 여러 가지들이 이제 개선이 될 거라고는 하는데, 어, 정말 이런 어, 가족들도 어, 정말 제대로 하지 못하는 이런 어려운 일들을 저 요양보호사님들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예, 저는 요양보호사의 처우가 빨리 개선이 됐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희망을 갖고 일하시기를 바라고요.
네. 네.
저희 열린요양보호사교육원 출신이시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 저희 학원에서 어, 배우신 것들 중에 아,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았다, 뭐 이렇게 얘기해 주실 게 있으실까요?
제가 요양보호사로서 어, 생각을 한 게 한 사 년 전인데요.
네.
실- 사실은 여기 오기 전에 다른 학원에 갔다가 등록을 했었어요.
네. 아, 아, 네.
동, 친구하고. 그런데 이틀 들어보고 도저히 이 학원은 아닌 것 같아요. 어르신을 돌보는 너무 사업적, 비즈니스적 이런 부분들이 있고 또 자질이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정말 잘못 가는 것 같아서 환불을 어떻게 해주셨었는데 열린에 오니까 또 여기는 대기라고 하는 거예요.
음,
대기, 대기자, 웨이팅 리스트.
대기 상태. 네, 저희 학원이 대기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기, 대기, 대기를 하다가 또 등록을 했는데, 아, 진짜 교육을 받아보니 우리 열린은요, 프로그램, 선생님, 또 합격률, 또 현지 와서 그 수업 분위기, 또 코로나 상황에서도 그 진행해 나가는 원장님의 그 비전과 리더십, 그리고 현재 취업까지 그런 부분들은 서울 시내, 뭐 전국에서 아마 으뜸 프라임 학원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되고요.
네. 네.
또 그렇게 운영하고 계시고요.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 우리 원장님 믿고 오시면 됩니다.
야, 네. 감사하네요. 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선생님도 계시고요. 시스템들이 정말 퍼펙트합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에 또 자랑을 하자면 서울에 몇 개 안 되는 우수 훈련기관, 고용노동부에서 인정받은 우수 훈련기관이고, 또 저희가 운영하는 방문요양기관은 서울에 다섯 개밖에 없는 좋은 돌봄 또 방문요양기관이기도 하죠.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열심히 노력하는데, 제가 이런 프라이드나 이런 거를 갖는 그 가장 그 근본이, 기본이 되는 것들을 이렇게 어, 현장에서 열심히 활동해 주시는 이런 선배 요양보호사님들, 이런 분들이 있으셔서 제가 이런 프라이드를 가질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어, 우리 모두 이제 이런 요양 분야에서 앞으로 초고령 사회로 가고 있잖아요. 앞으로 뭐, 어, 한 칠, 팔 년 후면은 인구 네 명 중에 한 명이 노인이 된다고 하고요. 이천오십 년이 되면 인구 두 명 중에 한 명이 노인 인구라고 해요.
네.
그래서 초고령 사회로 가고 있는데, 장기요양, 아, 이 시스템에서 우리 저- 모두 우리 조기용 선생님도 앞으로 전문가가 되시고, 어, 저도 어, 후배들을 계속 후진들을 양성을 하면서 어, 이 분야에서 정말 좋은 일자리, 예, 안정된 일자리를 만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I love you.